요즘 현대인들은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작업을 하거나 책이나 티비, 스마트폰 등을 보면서 목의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통증이 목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어깨 그리고 팔까지 이어진다면 목 디스크까지 의심을 해봐야 되는데요. 오늘 좀 살펴보겠습니다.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 최우성 원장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요즘 정말 목 통증 호소하는 분들 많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네.
저도 가끔씩 목에 좀 이 통증이 느껴질 때가 있는데 현대인들 대부분 통증을 느낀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거의 그렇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제가 인턴 레지던트를 시작을 할 때만 해도 목 디스크 환자와 허리 디스크 환자가 뭐 이 대 팔 정도, 그 정도 됐다면 최근 들어 가지고는 거의 한 사 대 육 정도, 뭐 심할 때는 절반 절반 정도 된다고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음, 그래요. 음, 음,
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뭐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컴퓨터나 이런 작업들이 많아지면서 그리고 또 운동은 부족해지면서 목 디스크 환자가 훨씬 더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어, 이러한 목 통증, 목 통증의 대부분이 좀 머리 무게를 지탱하기 위해서 목과 또 이제 어깨 근육이 혹사당한 탓이라고 하는데 이게 맞는 사실인 건가요?
음, 맞아요. 정확하게 짚어주셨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몸통 위에 머리는 올라가 있죠. 머리의 무게가 평균적으로 한 사에서 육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어, 몸통 위에 머리가 정확하게 올려져 있으면 생각보다 그렇게 무게를 많이 받지 않도록 우리 몸은 설계가 돼 있습니다. 근데 자, 우리 생수통을 이렇게 잡고 있는 거랑 그다음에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해서 잡고 있는 거랑 어떤 게 더 힘들까요? 당연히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잡고 있는 것들이 훨씬 더 힘들겠죠.
네.
동일한 무게임에도 불구하고 그 힘의 역학이 작용하는 것들에 따라서 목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얼마만큼 긴장이 되는지 그리고 과로하게 되는지 이 부분들 때문에 목 디스크가 발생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세가 너무나 중요한데요. 저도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제 모습을 볼 때 이제 고개를 쑥 이렇게 빼놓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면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네.
네, 자세 정말 중요하죠.
<laughs> 맞습니다. 어, 거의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목이 앞으로 쭉 빠져 있는 거북목이라고 하죠.
네. 네.
어, 이 거북목 자세를 가지고 있게 되는데 어, 그림을 제가 한번 준비했으니까 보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자, 지금 보시는 게 오른쪽이 가장 정확한 몸통 위에 목이 올라가 있는 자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생수통 생각나시죠?
음.
지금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의자 높이도 낮기 때문에 등이 많이 굽고 목이 앞으로 많이 빠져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모니터의 위치가 또 낮고 등이 굽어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목이 앞으로 쭉 빠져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거북목 자세가 되면 목 주변에 있는 근육들도 문제가 생기지만 디스크에도 하중이 몇 배나 높아지기 때문에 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거북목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목 근육 쪽에 통증을 느끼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궁금증 있으실 텐데요. 환자들은 어떤 점을 궁금해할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최근에 병원에서 이런 환자분들이 정말 많이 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운동 시간들은 줄어들고 업무 시간은 훨씬 더 늘어나고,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다른 기기들을 사용하는 시간들이 훨씬 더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목 쪽에 그리고 팔 쪽의 증상들을 많이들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팔 쪽으로 저린 느낌이 내려간다, 꼭 이 증상이 있다고 우리가 디스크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어, 제가 간단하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어, 검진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디스크로 인한 신경학적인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는 방법을 한 가지 가르쳐 드릴 테니까 한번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앉아있는 상태에서 고개를 앞으로 최대한 한번 굽혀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뒤로 한번 최대한 끝까지 가봅니다. 자, 끝까지 간 상태에서 바로 나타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끝까지 간 상태에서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면 그때는 수직 방향으로 머리를 살짝 압력을 줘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눌렀을 때 내 통증이 목이 아니라 어깨 쪽이거나 등 쪽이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하셨던 팔 쪽에 저린 느낌이 유발된다? 그렇다면 안쪽에서 뭔가 신경이 눌려 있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디스크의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는 거죠. 자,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내가 저린 팔 쪽으로 고개를 한쪽으로 돌립니다. 그 다음에 뒤쪽으로 넘기고요. 최대한 가동 범위를 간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수직 방향으로 가볍게 눌러보는 거예요. 자, 이때 한쪽으로 저린 느낌이 쭉 내려가거나 아니면 등 쪽으로 통증이 이어진다. 그렇다면 신경학적인 문제가 있다는 걸 정확하게 제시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방금 해봤던 이 익스텐션이랑 Spurling test라는 이 기법들이 사실은 저희가 병원에서도 환자분들을 이학적 검진이라고 해서 어, 어떤 영상의학적 검진 전에 신경학적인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을 해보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방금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 증상에서 양성 반응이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 팔 쪽의 저린 느낌이나 아니면 어깨 쪽이나 등 쪽으로 타고 내려오는 통증이 느껴진다. 그렇다면 신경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거의 대부분은 디스크이기 때문에 가까운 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사부터 먼저 진행을 하시는 게 수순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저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데 또 궁금한 점은 왜 목만 아픈 게 아니라 팔이나 또 머리까지 이렇게 다 아프게 되는 걸까요?
네. 음, 맞아요. 환자분들이 병실에 오셔가지고 그렇게들 다들 말씀을 하시는데, 목 디스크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목에 오 번, 육 번 쪽에 디스크가 있다면 목에 오 번, 육 번 쪽에 디스크 있는 부위가 아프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
네네. 음. 음.
근데 디스크라는 질환 자체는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그 주변부가 우리가 염증이 생긴 것처럼 아픈 게 아닙니다. 사실은 그 디스크 주변에 있는 신경들이 자극을 받고 그 신경이 지배하는 영역들의 통증이 나타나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디스크가 튀어나오게 되면, 자, 목에서 나오는 신경들은 어깨를 따라서 그리고 등 쪽으로 하나 넘어가고 그다음 팔 쪽으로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목에 뭔가 염증성의 반응이 있고 가지신경이 자극을 받으면 그 신경이 지배하는 영역들의 통증이 전파가 되는 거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들이 내가 팔이 아프니까 팔에 뭔가 문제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는데 사실상 팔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목을 치료를 해야 되는 거죠.
음. 네.
자, 두 번째로 상대적으로 어, 목에 있는 신경들이 아니라 그 위쪽으로 올라가는 두통을 말씀을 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뭐 목 뒤쪽이 많이 당깁니다. 혈압이 오르는 것 같아요. 아니면 편두통이 너무 심합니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자, 목에 뭔가 디스크라는 자극성의 물질들이 있을 때 그 주변에 있는 조직들은 꽉 하고 수축하게 돼요. 일종의 내 몸을 보호하려는 깁스를 만들려는 그런 통증 보호 자세거든요. 이 자세 때문에 어, 머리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과긴장을 하게 되고 인대나 힘줄들의 밸런스가 틀어지게 되면서 두통이나 아니면 뭐 뒤쪽으로 당기는 느낌들, 이런 증상들까지 같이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중년 이후에는 이 더 조심하셔야 되는 게 회복이 더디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근데 디스크로 판정을 받더라도 진단을 받더라도 꼭 수술이 필요한 건 아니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논문에 따르면 어, 진짜 수술이 필요한 케이스는 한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 안쪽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그리고 또 최근에는 비수술적인 요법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이 너무 많이 발전을 해왔고, 특히나 한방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약침이나 추나나 아니면 뭐 신경이나 디스크를 다시 또 재생시키거나 염증을 줄여줄 수 있는 한약요법들을 통해서 충분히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꼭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네.
네, 저는 또 이런 설명을 들을 때 좀 가장 궁금한 점이 어떤 증상일 때는 이 목 디스크를 의심해야 되고 또 어떤 때는 단순 근육통인지 이걸 혹시 알 수 있는 방법이
음.
<laughs> 맞아요.
있나요?
정확하게 환자분들이 정확하게 그 질문들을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예.
어, 방금 우리 조금 전에 영상 하나 보셨죠? 목을 앞으로 숙였다가 그다음에 뒤로 젖혔다가 그다음에 한쪽으로 돌려서 뒤로 넘기는 이 동작들을 통해서 저희는 이학적 검진이라는 방법을 디스크 진단에 사용을 합니다.
네네. 음.
음. 자, 일단 증상만 먼저 놓고 봤을 때 어, 일반적으로 순간적으로 잠을 잘못 자고 일어났을 때 목이 아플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 통증이 생각보다 오래 가지는 않습니다. 자, 내가 삐끗하거나 아니면 자고 일어났을 때 목 쪽이나 팔 쪽에 저린 느낌이나 통증을 나타낸다. 그렇다면 만 칠십이 시간, 저 같은 경우는 삼 일 정도 통증이 가라앉지 않으면 음. 이건 뭔가 신경학적인 문제가 있고 비가역적인 손상이 있기 때문에 병원에 바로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시기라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삼 일을 기점으로 잡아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방금 이제 잠깐 보여드렸던 뒤로 젖힌 상태에서 누군가 머리를 쭉 눌러봤을 때 통증이 팔이나 어깨 쪽으로 저린 느낌이나 통증이 내려간다면 신경에 문제가 있다.
네.
그리고 내가 저리거나 아픈 쪽으로 고개를 돌리고 뒤쪽으로 넘겨서 눌러봤을 때 통증이 더 심해진다면 이 부분들의 문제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림으로 잠깐 보여주셨었는데 이게 Spurling test라고 해서 저희가 직접 사용을 하는 방법들이거든요.
네네. 음.
이걸 따라 해보시고 만약에 찌릿거리거나 아니면 통증이 좀 더 증가되는 소견들이 보인다. 그렇다면 병원으로 한번 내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좀 편하게 집에서 이렇게 목을 좀 돌리거나 어깨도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좀 기분이 나아지거든요.
네.
어, 도움이 되는 동작들 좀 소개해 주세요.
네, 방금 해주셨던 것처럼 목을 뭐 가볍게 돌려주시거나 아니면 어깨만 이렇게 돌려주시는 것만 해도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음. 네.
안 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음.
뭐 오래 앉아 있다가 한 시간에 한 번 정도는 화장실에 가면서 물을 마시면서 이런 식으로 어깨를 돌리거나 목을 펴주는, 그리고 몸을 전체적으로 스트레칭 시켜주는 그 방법들을 추천을 드리고요. 어, 두 번째로는 어, 제가 병원에서 환자분들한테 공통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코너 스트레칭이라는 운동이 있어요.
네.
이제 자, 벽에, 벽의 측면부를 우리가 모서리 쪽으로 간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음.
벽이 하나가 있고 그다음 구십 도의 벽이 이렇게 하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모서리를 바라본 상태에서 양쪽 팔을 어깨 너비로 높입니다.
오, 이렇게.
그 다음에 음. 이쪽 팔, 이쪽 팔을 지탱을 하고, 포인트는 목이 앞으로 쭉 빠지는 게 아니라 등을 그리고 가슴을 쭉 늘려준다는 생각으로 쭉 늘려주시면 돼요.
아. 시원하네요.
네, 쭉 늘려주는 상태에서 속으로 열까지 세는 거죠.
네.
그리고 다시 또 풀고 다시 또 쭉 열, 십 초, 그리고 풀고 또 십 초, 이렇게 삼십 초를 한 세트로 하시면 좋습니다. 한 시간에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동작까지 알려주셨는데 오늘을 통해서 목 통증에 대해서 궁금증들 많이 풀리셨길 바랍니다. 오늘 최효성 원장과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효성 씨 고맙습니다.
네.
무더운 여름에는 우리 신체가 목이 마르지 않도록 수분을 보충해주는 게 좋은데요. 오늘 식탁에 참외 샐러드를 한번 올려보시면 어떨까요? 기본적으로 참외에는 수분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비타민씨와 칼륨이 풍부해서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아삭한 참외로 무더위도 한번 이겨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또 알차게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